키로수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량은 한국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차량이에요. 모니터도 비닐이 씌워져 있고요. 전면에 위치한 center fascia도 제가 리뷰를 많이 진행하고 있지만 제 인생에서 가장 비싼 unboxing 리뷰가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매트를 깔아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금 큰 곳이 없어서 이 작은 게 하나, 둘. 매트도 되게 보들보들하고 쿠션감이 좋네요.
어떻게 깔았어요? 보여주십시오. 맞네. 진짜. 보세요. 여기가 부드러운데, 이게 여기 앞에까지 안 닿아도 되네요, 이게. 그래서 짧은 거네요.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500m 앞에서 유턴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노아빠입니다. 오늘은 제가 굉장히 special한 차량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요, 랜드로버의 레인지로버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사막의 롤스로이스 레인지로버를 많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이 특별한 차량입니다. 그냥 레인지로버가 아니고요, 레인지로버 SVA라는 special한 모델입니다. 랜드로버사에서는요, M, AMG, RS 버전처럼 고성능 출력을 나타내는 SVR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량은요, SVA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Special Vehicle Autobiography입니다. 레인지로버에서 가장 낮은 등급이죠. 하위 trim은 레인지로버 보그 SE가 있습니다. 그래도요, 그게 1억 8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지금 보시는 레인지로버 라인에서 가장 상위 라인에 배치되어 있는 SVA 가격이 무려 3억 1,200만 원입니다. 며칠 동안 타면서 리뷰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이버에 리노 아빠 치시면요, 다양한 리뷰를 진행하고 있는데 조만간 제가 이 차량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SVA 차량은 다른 레인지로버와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롱바디 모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굉장히 널찍한 legroom을 가지고 있습니다. 퀼팅 시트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가죽 역시 탄탄하고 부드럽습니다. 웬만한 테두리에는 이러한 스와로브스키 같은 보석이 박혀 있습니다. 문 버튼 하나만으로도요, 일단 럭셔리함의 결정판에 이르렀다. 앞좌석, 뒷좌석 총 4개의 좌석에 이 마사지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마사지의 느낌 또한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마사지 모드가 굉장히 다양해요. 보면 웨이브, 펄스, 펄스 듀오, 조합, 하스톤. 개인적으로 하스톤이 좋더라고요. 또 한 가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던 것 같은데 열려버렸네. <laughs> 네, 여기는 컵홀더가 있고요. 밑을 열게 되면 여기에도 버튼들이 두 개, 두 개가 숨어 있어요. 그래서 테이블입니다. 네, 이렇게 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테이블을 쓸 수가 있습니다. 뺄 때는 버튼 한번 클릭으로 올라왔지만 이 상태에서 이렇게 떼면 멈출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만큼 접다가 잠깐 뭐 해야 된다. 그러면 멈췄다가 다시.
이게 약간 불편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안전을 고려해서 세팅이 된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 가죽이 탄 시트도 이쁜데 생각보다 밝은색 베이지가요, 밖에서 봤을 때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심지어 이 차는 번호판 달자마자 제가 받았기 때문에 썬팅이 하나도 안 돼 있습니다. 이 차를 타고 제가 돌아다녀 봤는데 저랑 눈이 한 100번 마주친 것 같아요, 사람들이. <laughs> 차량 컬러도 조금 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께서 눈여겨보시는데 거기다가 또 시트도 색감이 아무래도 밝다 보니까 밖에서 시야가 굉장히 안쪽으로 많이 들어오는 느낌을 제가 받았습니다. 오디오는 메르디안 제품이 install 되어 있고요. 좌석도 보자. 좌석은 1, 2, 3, 4, 5, 6, 7, 8, 8. 네. 8way 좌석에, 그리고 이거는 공기를 넣었다 뺐다 하는 거죠. 그리고 앞에 모니터를 보게 되면요, 미디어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고요. 저는 이제 블루투스 연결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앞좌석에서 뒷좌석에 권한을 주면 뒷좌석에서 모든 걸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 온도, 뒷좌석 온도도 제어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시트는 이렇게 온열 시트가 이렇게 세 군데가 분할로 가능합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부위를 선택을 해서 혹은 팔걸이까지, 여기죠. 여기까지 히팅 시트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 팔 쪽에도 한 것도 상당히 세심하게 신경을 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을 여기서 검색도 가능하고요. 보내기에서 앞으로 보낼 수도 있는 기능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만져보질 않았는데 어제 린누가 조금 만져보더니만 저희 집을 검색을 해서 보내기로 이렇게 진행하는 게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해가 지니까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네, 아래쪽 하단에 무드등이 굉장히 분위기를 살려주고 있습니다. 비닐을 제거하면서 보니까 여기에도 USB 단자가 있습니다. 충전도 가능하네요, 보니까요. 자, 이렇게 업무도 볼 수가 있고 편안하게 장거리 여행을 할 수 있는 럭셔리 차량입니다. 제가 XJ 롱바디를 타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편안했어요. 편안했는데 SVA는요, 뭔가 차원이 다릅니다. 조명의 밝기라든지 조명의 컬러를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전구색이고요. 좀 더 어둡게 되고 이렇게 하면 주광등이 됩니다. 밝기 조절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는 SVA의 가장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보조석 뒷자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습관처럼 제가 문을 닫을 뻔했어요. 그러면 안 됩니다. 이 차는 버튼으로 닫아줘야죠. 네. <laughs> 뒷좌석에 편안하게 앉았습니다. 설명 못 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가요. 또 여기 보면 옷걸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왜 제가 이 뒷자리가 하이라이트라고 말씀드리냐면 VIP 의전용이라든지 chauffeur driven 차량은 운전석 뒤쪽보다는요, 보조석 뒤쪽이 VIP석에 해당됩니다. 운전을 하기 때문에 일정 간격 시트를 앞으로 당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보통 의전용 차량이라든가 VIP 차량은요, 이렇게 앞에 사람이 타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앞좌석을 최대한 앞으로 밀어서 널찍하게 쓸 수 있습니다. 운전석 뒤쪽 백이고요. 보조석 뒤쪽 백입니다. 왼쪽은 뭔가 storage 공간처럼 생겼는데 이쪽을 봤을 때 뭔가 storage 공간 같기도 해요. 한데 넣을 수는 있습니다. 넣을 수는 있어요. 넣을 수 있는데 버튼을 제가 하나만 탁 누르면 이 공간은 새롭게 개편이 됩니다. 테이블은 잠시 접어두고요. 버튼 하나만 눌렀을 뿐인데 제가 앉았던 시트가 최대한 뒤로 제껴졌고요. 그리고 보조석이 가장 앞으로 숙여졌습니다. 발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얘까지 올라와요. 얘가 제 다리를 들어 올려줄 것 같습니다. 그래. 아까 왼쪽에서 제가 다리를 올렸을 때는 다리를 끝까지 뻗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가 다리를 완벽하게 길게 이렇게 뻗었어요. 신발을 신어도 때가 타지 않도록 여기는 직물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신발을 신고 올릴 수 있는 최고의 VIP 좌석이 되겠습니다. 장거리를 여행 가면 이게 진짜 비즈니스 좌석이네요. 아까 저기는 요즘 말하는 시트 플러스 좌석 약간 그런 느낌이었다고 하면 여기는 비즈니스와 1등석 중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차를 타면서 계속 운전만 했기 때문에 뒷좌석에 대한 느낌을 몰랐는데 오늘 처음 이렇게 뒷좌석에 앉아보면서 최고의 럭셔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시야를 가리지 않기 위해서 내비게이션 위에 보통 머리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 머리까지 겸손하게 숙이고 있습니다. 좋네요. 네.
정말 좋습니다. 정말 편안하고요. 정말 고급스럽고요. 지금 집에 들어갈 시간이 다 돼가는데 들어가기 싫네요. 여기서 한숨 자도 되겠어요. 편안해서. <laughs> 아무튼 이 차량은 고속도로에서 막 밟고 조지고 코너링하고 뭐 이런 영상을 담아내기보다는요, 편안하고 럭셔리하고 고급스럽고, 목이 마르다 하면 버튼 하나 눌러서 멋진 조명을 가진 냉장고에서 음료수를 꺼내서 여기 탁 꽂고 손으로 뭐 할 필요 없어요. 다 버튼 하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쭉 뻗어서 갈 수가 있습니다. SV autobiography. 자, 이번엔 제가 앞자리로 와봤습니다. 전면에 있는 계기반과 center fascia는 기존의 보그와 큰 차이점들은 보이지 않지만 이러한 포인트 부분들 있죠. 이러한 jog 다이얼, 테두리라든지 반딱반딱 반딱반딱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또 배지가 여기도 있죠. SV autobiography입니다. 여기 보시면 차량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이걸 누르게 되면 auto mode요. 그래서 자기가 알아서 변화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내가 뭐 특별히 누르지 않아도 이 auto 프로그램은 전천후로 쓸 수 있는 그런 모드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 가액 3억 1200만원, 출력 565마력, 토크 71.4. 사실 SVA라는 배지 하나만으로도요, 이렇게 초호화스러운 공간을 느낄 수가 있는데 보다 향상된 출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그 40마력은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됩니다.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출력, 공간, 고급스러움, 그리고 좀 특별함, 이 모든 것을 갖춘 이 차량은 타겟 자체는 보통 사람들은 아닐 것 같습니다. 어떤 기업의 대표라든지 의전용으로 혹은 비즈니스용으로 사용 가치가 높은 차량이라고 생각돼요.
와, 한번 만져보고 싶다.
제가 3박 4일 동안 이 차량을 타면서 느낀 점은 고급스럽고 편안한 운전 질감을 첫 번째로 꼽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파워풀한 출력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웬만한 차량들 상대해도 밀리지 않는 그런 출력을 가지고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제가 엊그제 양평을 한번 다녀왔는데 풀악셀 하니까 연비가 3.2km 나오더라고요. <laughs> 산을 하나 넘어갔어요. 산을 하나 넘어가서 오르막이어서 좀 연비는 더 안 좋았겠지만 아무튼 연비가 3km 조금 넘는 수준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거는 G바겐도 마찬가지예요. 63 AMG 같은 경우에는 전부 밟으면 2km, 3km대 연비가 나오죠. 이 차량도 마찬가지입니다. 별반 차이가 없어요. 하지만 공인 연비는요, 기존의 슈퍼차저 5.0 엔진보다는 향상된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튜닝을 잘한 것 같아요.
신용카드나 교통카드로 요금.
5.0 슈퍼차저 기본 슈퍼차저보다는 출력도 올라갔지만 연비도 조금 더 향상된 수치를 보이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사실 연비 걱정하면서 탄 차량은 아닙니다. 이 차량의 외장 컬러는 로셀로 레드라는 컬러입니다. 펄감이 굉장히 화려한 와인빛인데요. 밤에 보면 거의 블랙에 가깝고요. 햇빛이 강한 낮에 보면 레드의 느낌과 그 펄의 반짝반짝이는 느낌이 굉장히 예쁜 컬러기도 합니다. 레인지로버 보그는 조금 더 스페셜한 컬러 있죠. 약간 브리티시 그린이라든지 그린 계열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차량이고, 의외로 약간 붉은빛을 띠는 이 로셀로 레드 컬러도 굉장히 예쁘게 탈 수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특히 여자들이 많이 쳐다봐요. <laughs> 제가 아까 눈을 마주쳤다는 100명 중에 한 70명이 여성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남자는 그냥 레인지로버구나 하는데, 확실히 이 레인지로버 차량은 여성분들한테 관심도가 높은 차량인 것 같아요. 이 차량을 지원해 주신 분은요, 아주네트웍스 방배지점 지점장님이십니다. 신주환 지점장님이시고요. 저와는 무려 거의 한 7년 가까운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제 디스커버리 4도 신주환 지점장님한테 출고를 받았었는데 아직까지 연락을 하고 지내는 정도로 굉장히 돈독한 사이입니다. 그분이요, 랜드로버 재규어 코리아에서 전국 탑을 3번인가 4번인가 찍으셨던 분입니다. 그만큼 고객 관리부터 출고, 그리고 출고 후까지 사후 관리까지 철저하게 해주셨던 분인데, 그분께서 지점장님이 빨리빨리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 지점장님한테 너무너무 감사드리죠. 이렇게 특별한 차량을 저한테 리뷰를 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거거든요. 네이버 블로그를 통해서 오랫동안 블로그를 운영을 해왔고요. 유튜브는 어떻게 보면 약간 보조수단에 가까운 성향을 띠는 채널인데 하다 보니까 재미있어요. 유튜브. 영상을 편집하고 음악을 끼워 맞추고 자막을 넣는 게 제 성격에는 좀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제가 한번 부족하지만 멋지게 편집을 해서 예쁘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